이렇게 나와가지고 아이고 하엽이 얼마나 많은지. 여기 데려다가 하엽 정리하고 또 이렇게 물 시원하게 물 속에다 이제 또 벌레 같은 거 생길 수도 있으니까 아주 싹 이렇게 뿌려줘요. 시원하게 아주 밑에까지 흠뻑. 그러면은 속에 나쁜 것들이 싹 빠져나오거든요. 그냥 약을 자주 치는 것보다 이렇게 싹 한 번씩, 매번은 못하죠. 다육이가 많으니까 못해요. 그냥 평상시에는 그냥 제 자리에다 놓고서 그냥 물이나 한 번씩 뿌려주며 키우는 거지. 근데 가끔 한 번은 이제 하나씩 데려다가 하엽 정리도 싹 해주고 이렇게 딱 속에 이제 확인을 한번 해봐야 돼요. 깍지 같은 거 있나, 뿌리 상태는 괜찮은가.